진정한 통달은 프로그램으로 얻을 수 없지.
Mi compañero de cuarto es de México.
이번 챔피언입니다.
나한테 다가올 땐 조심하는 게 좋아. 난 차원이 다르거든.
여기가 착륙하기 괜찮아 보이네요. 여기 착륙하는 게 좋겠어요.
궤도포 갈까? 갈 수 있나?
No.
출발합니다.
멀긴 한데 그 와리가리 하면 갈 수 있어.
꽤 걸릴 거예요. 재밌겠다.
와리가리 해야 돼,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라고, 와리가리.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에이 몰라 씨발. 아니 와리가리가 이거 오른쪽.
마이크가 안 들렸어?
아,
어, 아니, 어, 위아래로.
위아래로 해.
아, 뭐야, 총 잘못 먹었네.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여기 나쁘지 않아?
퍼스트 블러드.
그래.
마이크 들려?
어, 들려.
무기를 강화했다.
이거 위아래로 하는 게 오른쪽 스틱을 위아래로 아니야?
여기 광학조준경이야.
맞아.
중거리용이야.
위아래 했는데?
뭐 안 뒤졌으면 됐지, 뭐.
여기 조준경이 있어요. 스나이퍼용이 있어요. 1분. 링은 그리 멀지 않아요.
묻혔다.
좋아. 링이 가까이에 있군. 이제 1분이 안 남았어요.
아씨,
알립니다. 이보 하베스터가 온라인 상태입니다.
링 축소까지 30초 남았다. 잘 사용해라.
여기 광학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3배?
그게 필요해요.
추가 보급품을 찾았다.
가방이 없. 아, 나 안 먹어도 돼.
다음 링 축소까지 10초. 움직여.
어, 용팔이 핑 찍어가지고 내가 핑이 안 찍혀서 못 찍었는데?
오, 무기를 강화했어. 나처럼.
여기 백팩이야. 레벨 1.
3배 먹으러 가야 돼.
움직이지 않으면 링에 다 죽을 거라고.
<clears throat>
가방 먹었다.
어느 집이지? 효인이가 아까 어디서 핑 찍었지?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어, 그쪽, 그 윗집일걸?
여기로 이동하자.
내 기억상?
위에?
음.
무기를 강화했어. 업그레이드는 할 수 있을 때 해야지.
케어 패키지 전달 중.
내 기억상 위에였던 것 같아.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전 전리품이 좋아요.
이건 거 같다. 개꿀. 됐어.
경량 강화해야지.
이런 가방이 없네.
그거 아까 내가 핑 찍었는데 1레벨은 있긴 한데.
Grapple 사용 중.
1레벨 가방도 없습니다.
제 무기가 강화돼서 더 근사해졌어요.
이거 뭐 미사일 타고 오는 거 같네. 언젠간 나오겠지. 모르겠다. 아씨, 가방 하나만 줘. 템을 못 먹고 있네. 나이스. 와우. 노란색 가방이 나와버리네.
여기 이보 하베스터다.
아, 이보 하베스터가 여기 있는데 저게 케어 패키지가 <laughs> 떨어져 버리네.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이보 하베스터가 주변에 없어가지고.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일단 나 여기 집에 붙을게.
다음 위치를 표시했다.
가는 중. 그쪽에 총소리 나는데?
수류탄.
아, 케어 패키지 쪽 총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저기 케어 패키지예요.
케어 패키지 아래인 것 같은데?
윙맨.
잠깐, 이보 하베스터.
여기 백팩이야. 레벨 2. 잘하려면 장비가 좋아야지. 실력도 중요하지만.
레벨이 올랐군. 지금 바로 업그레이드를 선택해야겠어.
아, 이거 털어갔네, 이미.
업그레이드가 선택되었다.
저 발소리. 아, 효연이구나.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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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근처에 적이 있어.
이 건물 뒤에 있어.
앞에, 아, 확인.
어, 건물 넘어.
적 쉴드가 깨졌어.
한 명은 쉴드 깨놓고 오른쪽은 한 대 맞춰놨어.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장전 중.
하나 개피.
총격받고 있어.
어, 씨, 와, 뭐야.
아, 이 아래 있는 새끼. 뭐야.
아, 저 흰 색깔이라 안 보였어, 씨.
테르밋 수류탄 공격.
어디?
직접 묶어주지.
걱정하지 마요. 내가 있으니까.
아, 있다, 있다.
공격받는 중이다.
애쉬 기절?
형이 조심해라.
실드를 충전하는 중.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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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미친 새끼. 진짜 힘들어 죽겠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올라온다, 옥테인.
장전 중. 실드를 충전하는 중.
내가 나와줄게.
옥테인 기절?
나이스.
산조각 냈다.
도와줄게요, 친구.
적을 쓰러뜨렸다.
하나 더 있다. 왼쪽에. 기절? 한 명만 더 잡으면 돼, 한 명만.
산조각 냈다.
실드를 증폭한다.
집안에 살리고 있나? 아닌데?
형이 살렸어.
아니, 아니. 얘네 팀이 하나 더 있거든?
적 하나 처치.
아주 잘했어요.
실드 충전 중. 내 걱정은 하지 마.
얘네 팀이 하나 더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한 명 더 있으니까 조심해, 혹시.
시작.
우리 어디로 갈까? 아, 여기 기어간다, 이 새끼.
적 발견. 멀다.
죽여버렸어.
실드 충전 중.
적을 해치웠다.
아주 잘했어요. 친구들, 복제기가 오고 있어요.
어? 저 왼쪽 앞에서 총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쉴드 하나 챙기고. 경량 탄창. 앞에 총소리 들리거든?
음.
여기랑 안쪽에서 싸우는데?
저쪽으로.
여기 낙사 조심해. 여기 나 그때 떨어진 데거든? 우린 여기서 우측으로 가자.
어이씨.
아니면 싸우는 애들이랑 싸워도 되고.
1분 후에 링이 합치지만 멀지 않아.
편한 대로 해.
뒤에 소리 들린다?
어? 어, 뒤에 봐줄게.
뒤에 소리. 가까이 아니고 멀리.
적 소리가 들려.
어.
멀리 있는 것 치곤 엄청 시끄럽네.
복제기, 복제기.
30초.
30초 남았다. 준비해라.
아, 저 위네.
제작 중이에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먼 곳에 적이 있다.
음.
저쪽에 적이다. 이런 신경 쓰지 마.
요 바로 아래. 어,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저기에서 유리한 위치를 잡자.
그래서 어디 해보자고.
쟤 붙는다.
개처럼 뛰는 중.
사격 개시.
다른 팀들은 절반 쓰러졌고 절반 남았어.
내 총 쏘는데, 내가 총 쏘는데.
다음 링 축소까지 10초. 움직여. 장전 중. 적 쉴드를 산조각 냈다.
스페로 개피. 나이스.
네, 딱.
적을 쏘.
용팔 조심.
공격받는 중이다. 링이 다가온다.
아직 붙지 마봐, 용팔.
지금 당장 움직여라.
공격받고 있어.
와, 또 잘 쏜다.
용팔 붙자.
잠깐 쉴드 충전 중.
고속하겠다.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를 죽이려 해요.
아씨.
아, 없다, 없다.
다른 분들이 있어요.
쟤 반대편 쐈다, 조심해.
응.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실드가 아니.
적 하나 처치.
아주 잘했어요.
아.
장전 중.
이거 일단 원 들어가야 돼서, 용팔, 아, 뒤에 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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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다른 분들 조심해.
공격받는 중이다. 저 피다리 불쌍하고.
제모 나가신다.
레이스 어디 갔지?
그래플 사용.
적 쉴드를 부쉈다.
좆됐다, 이거.
한명 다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아, 나 다운됐어.
아.
잠깐만.
공격받는 중이다.
아, 림 맞고 떨어졌어.
더 쓰러졌어요.
적 쉴드가 깨졌어.
아씨.
아, 어떡하지?
죽어버렸어.
그냥 가, 그냥 가.
내 기술이 향상됐다.
네, 나중에 살려. 복제기도 살려.
쉴드 충전.
혼자 해.
근데 쟤네가 들어오는 것도 못 막을 것 같은데.
빨리 되고.
상자의 완료되었습니다.
복제기가 떨어진다.
아, 씨발, 저기도 있네.
뭐라는 거야, 병신 새끼. 씨.
저거 어떻게 살리면 될까? 복제기 혹시 핑 한 번만 찍어주라.
좋아, 1분. 링은 바로 앞이다.
아, 저거는.
저거 꺼줘요.
아, 내 앞에 있네.
응.
죽으면 안 찍히는데?
근데 이거 지금 우리가 아예 죽어야 돼.
아, 아직 안 죽었어?
어. 배너 복원 저게, 아니, 배너 복원이 저게
죽었어.
다시기까지 45초.
사라져야 돼. 배너 제작으로 바뀌어야 돼.
아,
가면 바뀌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안 바뀌어? 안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 가봐.
30초 남았군. 충분하지.
저 새끼들 저 뒤에서 살리고 있네.
아님 말고.
미친놈들인가? 어? 뭐야? 아, 깜짝이야. 내가 죽인 애가 죽었네. 아, 된다, 된다. 배너 제작된다.
배너를 확보했다.
아싸. 휴대 형 저거 나왔다.
오, 개꿀이네.
두 번째 기회를 주도록 하지. 링까지 10초 남았다.
오, 씨발!
공격받는 중이다.
2단 점프 보여줘.
어디로 가서 살리지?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적을 해치웠다. 부활 비컨을 소환한다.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쉴드 고갈.
I'm back.
충전하겠다.
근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일단 쉴드 큰 거 두 개, 어?
어, 저기, 애쉬, 아, 애쉬래. 저, 차원문 발견했는데?
주마등을 보고 왔어. 꽤 짧던데.
아, 저 새끼네.
저 지역이 좀 흥미롭군.
씨발.
일단 들어가겠다. 쉴드 못 먹었어.
어, 여기 원 아닌데, 여기? 아, 뭐야.
아, 그래, 거기 원 아니야?
어.
가서 먹게.
가가, 가가, 가.
회복 중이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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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피치할 건 나도 이제 없거든? 피치할 건 하나밖에 없어.
이건데?
지금 조그만 거 하나.
복제기가 떨어지고 있어요.
응팔 여기 왼쪽 조심해야 돼. 저 왼쪽을 그냥 닦아버릴까? 왼쪽에 저 새끼 혼자거든?
이게 나,
하여간 빨리 닦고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새끼를 잡자. 이 새끼가 아직 여기 있을까?
왼쪽 가자고?
1분 남았어요. 시간은 충분합니다.
딱 자면서 080 오른쪽 끝으로 가고 있는데?
앞에, 앞에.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사격
거기는 오른쪽인데?
묶어버리겠다.
잠깐만.
저 당했어요.
멀어.
아씨.
빨리! 링 축소까지 45초.
셋이다, 셋.
어, 셋.
유나 빼봐.
상대원 하나가 나약했군. 이제 우리 둘뿐이다.
이쪽으로 오면 원까지도 갈 수 있음.
새로운 킬 리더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새로운 임무다. 저 배너를 확보해라.
링이 30초 줄어들어.
아씨, 반대편으로 가고 있었네, 씨.
부어지는 게 싫으면 가자고.
아, 배율 바꿔야겠다. 아, 2배라도 주워서 다행이다, 씨. 2배로 싸워야지.
여기 나쁘지 않거든, 자리?
링이 10초 닫힌다. 거의 다 왔어.
나 파츠가 없어서 잘 못 맞출 수도 있다.
응. 위에 있다.
아까 저 080 죽인 애들일 거야.
응.
쟤 셋은 풀피야, 보라색.
근데 7군데나 남아있거든? 아, 저기 있나 보다.
어! 저, 바로 위에.
아, 확인, 확인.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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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맨 앞에 있다.
난 저기로 간다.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어, 쟤.
저 새끼 잡아야 돼.
쟤 우리 못 봤어. 우리 못 봤어, 쟤가.
공격받는 중이다.
하나 이죠?
적을
하나 더 있어, 쟤네 팀.
뭐야, 거기로 갔다고?
적 쉴드가 깨졌어.
여기 하나 더 있어, 팀.
쉴드 고갈.
복할게.
오케이, 확인, 확인.
잡았다. 적 제거의 시간. 쉴드가 깨졌어.
하나 에피. 얘네 끝?
군대 적군 링을 회복 중이다.
아, 쟤 다 뒤에서 뒤졌네.
챔피언이 탈락했다. 타이틀을 받을 가치가 없었군.
야, 뭐, 붙어야겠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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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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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내 바로 뒤따라갈게.
왼쪽.
공격받고 있어. 교전한다.
아, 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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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다운.
링이 1분 후에 닫혀.
어, 잠깐만, 나.
실드 충전 중 실드를 증폭한다.
야, 효연아, 오른쪽 보지 마. 오른쪽 보지 마. 오른쪽 보면 안 돼.
응.
분명한 최고의 자리까지
치료 중이야.
45초 근처에 링이 적 쉴드를 냈다.
효연아, 이거 나 붙어.
phase tear가 준비됐다.
보지 말걸. 씨발, 오지 마. 효연아, 오지 마. 여기 세 명이었어.
이미 왔는데?
다른 무리가 온다. 착한 녀석들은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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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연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었어. 아, 내 쉴드로 막아주려고 그랬는데.
아,
그 둘이 하고 있어봐.
응.
다 박았는데.
아, 이게 습관이 안 돼 있어. 멍청하게. 알곡으로 바꾸고 갔어야지, 멍청아. <laughs> G7 들고 가가지고, 씨발. 앞에서 줌 잡고 G7 쏘고 있었네.
나도 그런 적 많은데. 나도 형거 탔는데, 저, 3030이어서 그걸로 개 광클했는데.
어.
아니면 다른 거 하고 있죠? 저, 위에, 다른, 뭐, 아레나나, 아니면 믹스테이프나.
어, 어, 그러자. 뭐, 아레나인가 뭐, 그거 해보자.